음, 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볼 자료들은요. 일관성 기반 메타인지 방법론에 대한 거예요.
네, 안녕하세요.
요즘 뭐 정보가 워낙 많으니까 어떤 판단을 믿어야 할지 좀 막막할 때가 많잖아요.
맞아요. 정말 그렇죠.
이 자료들이 바로 그런 상황에서, 그러니까 정답을 딱 모를 때요. 여러 판단들 사이에 일관성, 이걸 봐서 신뢰도를 판단하는 메타인지 접근법을 다루고 있습니다.
네, 일종의 자기 성찰 같은 거죠. 판단에 대한 판단이니까요.
그렇죠. 왜 이런 게 필요할까 생각해보면 결국 뭐 사람이나 AI나 완벽할 수는 없으니까요. 그죠?
당연하죠. 절대적인 기준 없이도 그래도 가장 믿을 만한 걸 찾아내려는 노력인 거죠.
그래서 오늘 저희 목표는 이 방법론이 구체적으로 어떻게 돌아가는지 그 속을 좀 파헤쳐 보는 겁니다.
네, 아주 흥미로운 주제입니다. 특히 이게 의료나 금융 또 자율주행 같이 아시겠지만 한 번 잘못 판단하면 정말 큰일 나는 분야들 있잖아요.
아, 네네. 정말 중요하죠.
네, 그런 데서 위험을 좀 관리하고 뭐랄까 최선의 선택을 하도록 도와주는 아주 실용적인 틀을 제공하거든요.
실용적인 틀이요.
네, 여기서 재밌는 게 진짜 정답을 딱 맞추려는 게 아니라 여러 판단들이 얼마나 서로 맞는 말을 하는지 그 일치도를 가지고 신뢰도를 쌓는다는 점이에요.
아, 여러 판단의 일치. 그게 핵심이군요. 좋습니다. 그럼 그 일치성을 구체적으로 어떻게 평가해서 믿을 만한 판단을 골라내는지 그 작동 방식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보죠.
네.
자료 보니까 크게 한 세 단계 정도의 절차가 있던데요. 첫 번째 단계, 그게 뭔가요?
네, 첫 단계는 아주 직관적입니다. 과반수 일치 확인이에요.
과반수 일치.
네, 그러니까 같은 문제에 대해서 최소 3개 이상의 독립적인 모델이 필요해요. 이게 AI 모델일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전문가 집단일 수도 있고요.
네네.
얘네들이 내놓은 답을 비교해서 과반수가 같은 결론에 도달했는지 그걸 먼저 보는 거죠.
아, 예를 들어서 AI 모델 5개가 어떤 이미지를 보고 이게 뭐냐 판단하는데 그중 4개가 이건 동물이다 라고 하면 일단 첫 관문은 통과네요.
그렇죠. 4개면 과반수니까요. 근데 만약에 5개 중에 2개만 동물이라고 했다.
네, 그러면요?
그러면 2단계에서 바로 그냥 미정의 undefined 처리가 되는 거예요. 더 이상 진행 안 하고요.
아, 그렇군요. 일단 다수가 동의해야 기본적인 신뢰가 시작된다 이런 거네요.
맞습니다. 기본적인 출발점이죠. 근데 이것만 가지고는 좀 부족해요.
그렇죠. 그냥 숫자만 많다고 다는 아닐 테니까요. 그럼 다음 단계는 뭔가요?
네, 정확해요. 두 번째 단계가 그래서 중요합니다.
평균 신뢰도 90% 이상 확인.
평균 신뢰도 90%요?
네, 그러니까 1단계에서 과반수 일치를 보였던 모델들 있잖아요. 아까 그 동물이라고 답한 4개 모델.
네네.
걔네들이 단순히 답만 같은 게 아니라 자기 답에 대해서 얼마나 확신하는지 그 확신 수준을 보는 거예요. 보통 이걸 신뢰도 점수로 표현하는데 그 점수들의 평균값이 90%는 넘어야 한다. 이겁니다.
와, 90%꽤 높은 기준인데요?
그렇죠. 양적인 동의뿐만 아니라 질적으로도 얼마나 확신하는지를 같이 보겠다는 의도죠.
그럼 아까 그 예시에서 동물이라고 한 4개 모델 신뢰도가 뭐 95%, 92%, 90%, 88% 이렇게 나왔다면요?
네, 그거 다 더해서 4로 나누면 평균이 91.25% 나오니까 90% 넘었죠. 그럼 통과입니다.
아하. 근데 만약에 평균 내보니까 85%밖에 안 된다. 그러면요? 과반수는 넘었는데도.
네, 과반수가 동의했더라도 평균 신뢰도가 90%에 미달하면 이 두 번째 단계에서 탈락이에요. 역시 미정에 처리됩니다.
그렇군요. 근데 이 90%라는 숫자는 뭐 절대적인 건가요? 아니면 좀 바뀔 수도 있나요?
아, 그거 좋은 질문이에요. 90%는 그냥 예시고요. 절대적인 건 아닙니다. 다루는 문제의 중요성이나 뭐랄까 요구되는 정확도 수준에 따라서 이 기준은 충분히 조절될 수 있어요.
아, 네. 당연히 그래야겠네요.
네, 예를 들어 뭐 안전이 정말 중요하다? 그러면 95% 이상으로 기준을 더 높일 수도 있는 거고요.
알겠습니다. 자, 그럼 과반수가 동의하고 1단계, 또 그 동의한 것들의 평균 신뢰도도 높고 2단계, 이 두 가지 필터를 다 통과해야 하는군요.
네, 맞아요.
이제 세 번째 단계로 가면 더 재밌어지던데요. 계층적 labeling이라는 말이 나오더라고요. 이건 또 뭔가요?
네, 이게 이 방법론의 좀 독특한 부분인데요. 판단을 그냥 한 번에 딱 내리는 게 아니고요. 여러 단계로 나눠서 점진적으로 구체화시키는 방식이에요.
점진적으로요?
네, 뭐랄까 큰 그림부터 보고 점점 세부적으로 들어가는 거죠. 넓은 범위에서 시작해서 점점 좁은 범위로 파고드는 겁니다.
아, 예를 들면 이런 건가요? 처음에 제일 넓게 이거 동물인가? 이게 저밀도. 이걸 먼저 판단하고 이게 통과되면 그 다음에 그럼 고양인가? 중밀도. 이것도 통과되면 마지막으로 혹시 샴고양인가? 고밀도? 이렇게 점점 구체적으로요?
네, 정확히 그런 식입니다. 저밀도에서 고밀도로 진행하는 거죠. 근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게 있어요.
네, 뭔가요?
이 각 계층 단계마다 아까 말한 그 1단계 과반수 일치랑 2단계 평균 신뢰도 90% 이상 검증을 또 거쳐야 돼요.
모든 단계를 통과해야만 다음 단계로 넘어갈 수 있는 거예요.
아하. 매 단계마다 그 두 개 필터를 다시 적용하는 거군요.
바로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각 단계를 통과한다는 건 점점 더 구체적이면서도 여전히 신뢰할 수 있는 정보를 얻는다는 뜻이 되는 거죠.
와, 되게 첨첨하네요.
네. 근데 만약에 어느 단계에서든 이 두 기준 중 하나라도 만족을 못 시키면 어떻게 될까요?
어, 그럼 거기서 멈추나요?
그렇죠. 그때 바로 미정의 처리 정책이라는 게 적용됩니다.
아, 미정의 처리 정책. 그럼 실패한 지점부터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 실패한 단계부터 그 이후의 모든 하위 단계 레이블은 그냥 다 미정의, 즉 undefined로 처리해버려요.
아, 전부 다요?
네. 시스템이 확실하게 동의하고 또 높은 확신을 가진 수준까지만 결과로 딱 인정하겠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아까 그 고양이 예시에서 동물 단계 통과, 고양이 단계도 통과했는데 마지막 샴고양이 단계에서 뭐 과반수가 안 되거나 신뢰도가 낮아서 실패했다면요?
네, 그러면 최종 결과는 동물, 고양이, undefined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아,
만약에 중간인 고양이 단계에서 실패했다면 그러면 동물, undefined, undefined 이렇게 되겠죠.
와, 이거 불확실성을 굉장히 명확하게 관리하는 방식이네요. 모르는 건 모른다고 딱 표시를 해주는 거니까요.
맞습니다. 그게 이 방법론의 아주 중요한 특징 중 하나예요.
그렇군요. 그럼 이렇게 최종적으로 모든 단계를 다 통과해서 살아남은 판단, 예를 들어 동물, 고양이, 참고양이 이런 결과는 어떻게 쓰이고 중간에 undefined가 껴있는 결과는 또 어떻게 되나요?
네. 일단 모든 단계를 성공적으로 다 통과한 결과 있죠. 아주 신뢰도가 높은 그 결과만이 실제 어떤 행동으로 이어지는 실행 엔진 쪽으로 전달됩니다. 아, 이건 샴고양이가 확실하구나 하고 다음 행동을 하는 거죠.
실행으로요?
네. 반면에 undefined가 포함된 결과, 예를 들어 동물, 고양이, undefined 같은 건요. 고양이인 것까지는 알겠는데 그 이상은 좀 불확실하다는 아주 중요한 신호예요.
네네.
이게 뭐 추가적인 검토가 필요하다는 뜻일 수도 있고 아니면 그냥 고양이라는 정보까지만 활용할 수도 있고요. 상황에 따라 다르겠죠.
그런데 더 중요한 게 있다고요?
네, 더 중요한 건 이렇게 undefined로 처리되거나 아니면 과정 중에 신뢰도가 낮아서 걸러진 판단들이 그냥 버려지는 게 아니라는 점이에요.
아, 버려지는 게 아니에요?
네, 오히려 이게 시스템이 뭘 잘 모르고 어떤 부분에서 어려움을 겪는지를 알려주는 아주 귀중한 데이터가 됩니다.
오, 실패 사례가 데이터가 된다고요?
그렇죠. 이 실패 데이터들을 모아서 학습 반응로라고 부르는 곳으로 보내요. 거기서 모델을 개선하기 위한 학습 자료로 활용하는 거죠.
와, 학습 반응로 또 이름도 멋있네요. 그러니까 시스템이 실패를 통해서 스스로 배우고 발전하는 거네요.
맞습니다. 일종의 선순환 구조를 만드는 거예요. 실패가 곧 개선의 기회가 되는 거죠.
이야, 이거 정말 체계적인데요. 실패조차 그냥 넘기지 않고 학습의 재료로 쓴다니 자, 그럼 이 모든 내용을 한번 쫙 정리해보면 이 일관성 기반 메타인지 방법론이 우리에게 주는 핵심 가치, 뭐라고 정리할 수 있을까요?
결국은 그거죠. 우리가 정답을 확실히 알 수 없는 그런 불확실한 상황들이 많잖아요.
네, 너무 많죠.
그런 상황에서 우리가 내릴 수 있는 판단 중에 그래도 이게 가장 믿을 만하다 싶은 판단을 아주 체계적이고 투명하게 골라내는 방법이라는 겁니다.
체계적이고 투명하게요.
네. 여러 목소리, 과반수 동의와 그 목소리의 확신, 높은 신뢰도를 같이 보고 또 단계를 나눠서 점검하고 계층적 접근, 심지어 모르는 부분은 명확히 모른다, undefined, 고 딱 표시하고 그 모르는 것조차 배우는 기회로 삼으니까요. 학습.
와, 듣고 보니 신뢰성이 정말 중요한 모든 종류의 의사결정 과정에서 오류는 줄이고 효율은 높이고 또 계속 발전까지 할 수 있게 만드는 굉장히 강력한 틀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 맞습니다. 거의 모든 복잡한 문제 해결에 적용될 수 있는 잠재력이 있다고 봐요. 그래서 여기서 여러분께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생각해 보실 만한 질문은 이거예요.
네.
여러분의 업무나 아니면 뭐 일상적인 의사결정 과정 속에서요. 이런 일관성 확인이나 신뢰도 점검 같은 단계를 어떻게 좀 적용해 볼 수 있을까? 그래서 지금보다 불확실성을 좀 더 잘 관리하고 궁극적으로는 더 나은 선택을 내릴 방법은 없을까? 한번 이 질문을 가지고 계속 탐구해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